위에서, 일본에서 리 위에서 누가 누가 어, 붙는지 정해주는 사람이 딱 말고 있냐? <laughs> 야 누가 이기고 지는지도 정해주겠다. 어, 야 그런 게 어디냐? 응? 아니 누구를 네 위에 올려야 돈이 더 되는지 그거를 정해주는 사람이야? 어, 내말 듣고 있냐고? 아니, 듣고 있어. 어, 야, 야. 어 그러니까 우리는 저 사람, 저 사람 눈에 들어야 돼. 아 그래서 저 사람이 누군데? 어, 내가 말했던 사람프로모터 I got

看着。Oh, yes. 한입니다 최유화, 그괜잘은사지않습 어? 이네, 너 낫다. 어딜, 네. 엇나오늘 <목소리> 시작. 청포나, 조선의 소문. 내일은 나라 조선의 북서입니다.